법 똑바로 알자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조진성.
한승범 변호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
뭐 바빴죠?
예.
<laughs>
특히 지금 여러분께서 느끼시다시피 장소가 바뀌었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법무법인 The Way가 이전했습니다, 여러분. 우!
제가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이전했습니다.
네, 정말 넓고요.
아, 맞습니다.
쾌적하고요. 예.
로이어스타워 12층.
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 화면으로 약도를 좀 띄워드렸는데, 여러분 만약에 법적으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법무법인 The Way의 문을 똑똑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. 똑똑 9번 두드리시면 구독이죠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살펴볼 내용은요, 바로 재산 분할입니다. 요즘 이제 많이들 이혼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
너무 많죠?
예, 근데 이혼했을 때 그냥 아주 깔끔하게 그래, 그래, 너랑 나랑 갈라서 이러면 될 것 같은데, 또 이게 재산이 끼어 있다 보니까,
주로 소송을 하는 이유죠, 사실은.
예, 이 재산 분할을 할 때 어떤 기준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.
일단은 사실상 그걸 궁금해 많이 하세요.
네,
재산 분할할 때 합의를 하는 경우가 일단 1차적으로 하는데, 사실상 그때 합의를 정말 잘 하셔야 되는 게, 한번 합의하고 나면 그 이후에 그 합의를 번복하기가 상당히 어렵고요.
네, 네,
그래서 최근에 아시다시피 집값이 엄청 폭등했잖아요.
네,
그래서 집값이 폭등하기 전에 일정 금액 서로 합의를 다 했는데 그 후에 집값이 막 올랐다고 해서 억울해하시면서 그걸 청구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게 사실상 합의해서 끝났다면 다시 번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주의하실 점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음, 네. 네, 지금 말씀해 주셔서 저도 생각이 났는데, 그 이혼을 하기 전에 아파트를 샀는데, 이혼을 하고 나서 또 이혼 그 소송 중에 아파트 가격이 막 많이 올라서, 예, 이래서 이 오른 가격으로 뭐 돈을 달라, 뭐 재산 분할을 해야 된다, 아니다, 그 전으로 해야 된다, 뭐 이런 기사를 본 것 같거든요.
네. 그럴 수 있죠. 예.
아시죠?
아, 알고 있죠.
예, 이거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?
일단은 사실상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. 이게 그 이혼 소송을 제기 당시에는 집값이 예를 들어서 5억 정도였는데, 뭐 실제로 소송을 하다 보면은 뭐 짧게는 6개월, 길게는 막 2년까지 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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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면 사실상 언제를 기준으로 해서 재산 분할을 해야 되냐. 예를 들어서 적게 주고 싶은 입장에서는 소송 제기 당시로 해야 된다라고 할 거고요.
네, 네,
또 더 많이 받고 싶어하는 입장에서는 아니다. 이게 어쨌든 최대한 늦게 마지막에 올랐을 때 당시 기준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기준을 알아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
네, 음.
그래서 이 기준은 언제냐면 사실상 사실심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합니다.
사실심 변론 종료시, 종결시.
종결시 이때로 하는 건데요.
어렵네요. 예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1심 기준으로 할 때도 있고 항소심까지 한다면 항소심 마지막 재판날을 기준으로 합니다.
네.
그때를 기준으로 하고요.
네.
보통 이제 이때 그 시세를 어떻게 정하냐면 보통 실무에서는 KB 시세 정하는 거 있어요. 거기서 조회해서 하거나 아니면 감정 결과가 나온 날 있어요.
아, 예. 예.
아파트에 대한 감정을 했을 때 그 감정 결과가 나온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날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실상 제가 의뢰인들 상담하다 보면 사실상 이것 때문에 금액 차이가 엄청 큰 경우가 많아요. 그만큼 최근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또 억울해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는 주면서 당장 분할을 하지만 세금에 대한 건 어떻게 할 거냐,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.
네. 예.
그래서 그런 것까지 적당히 잘 합의해서 재판부에 이야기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만약에 그 전에 내가 아파트를 샀는데 이게 나중에 더 많이 올랐다. 그럴 때는 어떤 걸 기준으로 재산 분할을 하냐면 사실심 변론 종결시 이 시기를 기준으로 재산 분할을 한다. 여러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궁금하신 내용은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재산 분할에 관련된 내용 저희가 또 준비를 해 놓은 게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그 부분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